안녕하세요. 저는 아마존 글로벌 셀링에서 한국 마케팅을 총괄하고 있는 진민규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릴게요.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지금 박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디투씨 트렌드가 이제 일반화되고 있고 대세가 되고 있으며, 그렇다면 저는 이 디투씨에 동참하는 한국의 브랜드들은 어떻게 아마존에서 브랜드를 강화할 수 있고 그걸 통해서 어떤 비즈니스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말씀드릴 어젠다이고요. 먼저 박 대표님 말씀하셨던 디투씨 모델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기존의 전통적인 수출 모델에서는 이런 식으로 중간에 다양한 단계가 소비자와 제조사 사이에 있었으면, 이제 디투씨 단계에서는 cross-border e-commerce를 통해서 여러분은 아마존을 통해서 전 세계 소비자들에게 직접 판매할 수 있는 시대로 비즈니스 모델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디투씨를 통해서 가장 큰 변화가 어떤 게 있을지 살펴보면, 과거에는 오프라인 중심의 판매, 그 다음에 제조사 입장에서는 가격 통제가 어려우셨고요. 그리고 최종 소비자와의 그런 커뮤니케이션이나 교류가 사실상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디투씨 안에서는 여러분 이제 온라인 중심으로 해서 판매를 소비자에게 직접 하시게 될 수 있고, 그리고 여러분의 제품 판매 가격을 직접 결정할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최종 소비자의 트렌드, 그들의 내 제품에 대한 반응, 이런 걸 실시간으로 직접 확인할 수가 있죠. 그러면서 또 한 가지 주어지는 과제는, 과거에는 유통업체들에 많이 의존하셨었던 유통 채널에서 여러분의 브랜드 빌딩, 브랜드 강화를 이제는 여러분들이 직접 하셔야 되는 과제가 새로 생겼습니다. 그게 왜 그런지, 그리고 이걸 하시면 어떤 비즈니스에 도움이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아마 여기 오신 분들 중에서는 대기업이나 뭐 화장품 브랜드 등등에서 브랜드 마케팅을 많이 해보신 분들 계시겠지만, 어, 주로 과거에는 제조나 그런 쪽에 많이 일하셨던, 그래서 실제로 브랜드를 만들고 브랜드 키워본 경험이 없으신 분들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브랜드의 가치에 대해서 한 가지 예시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이 그림은 전 세계의 유명한 브랜드 컨설팅 회사 인터브랜드라는 곳에서 매년 가을마다 발표하는 전 세계 top 글로벌 브랜드의 순위입니다. 그래서 이건 얼마 전에 발표된 올해 브랜드 순위이고요. 보시면은 애플이 일 위를 차지하고 있고, 국내 대표적인 기업 삼성전자가 육 위를 차지하고 있고, 아마존도 전 세계 고객분들이 사랑해 주신 덕분에 순위가 많이 올라와서 삼 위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이 기업의 브랜드 가치라는 것은 단순히 기업의 매출, 주가 이런 것만을 가지고 계산하는 것은 아니고, 인터브랜드의 자료에 따르면 실제로 이 브랜드의 가치가 그 고객들의 제품 구매에 얼마나 영향을 주는가, 그리고 이 고객들의 브랜드에 대한 충성도가 얼마나 높은가, 이런 것을 종합적으로 고려한다고 합니다. 그게 아마도 애플이 브랜드 가치 일 위를 할 수 있는 이유이겠죠. 그리고 여기서 휴대폰 산업을 예를 들어서 말씀드려보면, 최근에 이제 중국에서 다양한 휴대폰 제조업체들이 무섭게 치고 올라오고 있죠. 근데 그럼 그 업체들 중에서 혹시 이 브랜드, 글로벌 브랜드의 순위권에 이제 올라가는 브랜드가 있을까 제가 찾아봤는데 그 중에서 딱 하나 화웨이만 육십팔 위 정도에 등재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중국 회사들과 삼성과 엘지 간의 그런 브랜드 가치의 차이, 그러니까 결국에는 애플은 전 세계에서 휴대폰을 가장 비싸게, 심지어는 이백만 원 넘게 팔기도 하죠. 그렇게 팔아도 브랜드를 열심히 사주는 제품 충성 고객들이 있고, 삼성도 마찬가지로 동일한 성능의 안드로이드 휴대폰인데 중국 회사들보다 두 배 이상 비싸게 팔 수 있는 이유가 이 회사들의 브랜드 가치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소비자들은 왜 그렇게 비싼 가격을 주면서 삼성이나 애플의 휴대폰을 살까요? 그들은 브랜드에게 무엇을 기대하고 있을까요? 저는 그것은 브랜드가 고객에게 같이 제공하는 약속, 제공하는 약속이라고 생각합니다. 즉, 애플의 제품을 구매하시는 분들은 애플 휴대폰을 사면은 일단은 전 세계에서 가장 세련된 디자인, 가장 사용하기 편리한 제품, 무엇보다도 애플 제품을 쓰는 사람은 힙해 보인다 라는 그런 브랜드 약속을 기대를 할 것입니다. 삼성의 경우도 마찬가지겠죠. 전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기술력, 그리고 세계 최고 수준의 디자인, 이런 것을 약속하기 때문에 동일한 안드로이드 휴대폰들보다 두 배 이상 비싸게 팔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삼성전자가 되라, 일 년에 몇조 원씩 광고비를 써라, 그런 건 절대 아닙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앞으로 여러분의 브랜드를 준비하시고 아마존 런칭하는 과정에 있어서 여러분의 브랜드는 고객에게 어떤 가치를 약속하고 전달할 것인가를 한번 먼저 생각해 보시고 그 다음으로 넘어갔으면 합니다. 여기서 온라인 브랜드는 기존 오프라인 브랜드 고객이 만나는 과정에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기존의 온라인 브랜드들은, 아니 오프라인 브랜드들은 브랜드의 인지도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왜냐? 브랜드를 알아야지 오프라인 매장에 가서 그 브랜드를 찾아보고 아, 여기 있네 라고 구매를 하고 할 거니까요. 그래서 오프라인 시대의 브랜드들은 티비 광고에 엄청나게 많은 돈을 쏟아서 인지도를 올리고 또 매장 안에서 좋은 위치를 선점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왔습니다. 온라인 시대의 브랜드 역시 인지도가 역시 중요하긴 합니다. 다만 고객들이 여러분의 브랜드를 발견하는 과정이 조금 차이가 있는데요. 한번 여러분의 온라인 구매 경험을 생각해 보시면 대부분의 온라인 구매는 검색을 통해서 하셨을 겁니다. 즉, 여러분의 브랜드를 알고 검색을 하게 하는 게 되게 중요한데요. 그 이유는 그 여러 고객들이 카테고리 키워드로 검색하느냐, 여러분의 브랜드를 키워 검색하느냐가 되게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예를 들어서 아마존에서 아이폰 케이스에 대한 검색량은 일주일에 미국에서 삼백만 건이 넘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아이폰 케이스를 만드셨고 아마존에 입점을 하셨는데 여러분의 브랜드가 알려지지 않았으면은 여러분은 그 삼백만 건의 검색 결과 안에서 경쟁사들과 싸우셔야 되는 그런 운명에 처합니다. 반면에 슈피겐처럼, 슈피겐은 한국의 휴대폰 케이스 업체이지만 아마존을 통해서 글로벌로 유명한 브랜드가 되었죠. 그렇다면은 저희가 슈피겐 제품을 한번 써봤고 마음에 들었으면 그 다음에는 슈피겐 아이폰 케이스라고 검색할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그렇게 되면 그만큼 유리한 고지에서 경쟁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여러분의 브랜드를 구축하실 때 이 결국에는 소비자들이 여러분의 브랜드로 아마존에서 검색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목표로 여러분의 브랜드를 구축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브랜드 구축의 궁극적인 목표는 무엇일까요? 저는 브랜드 제품에 대한 구매, 특히 재구매라고 생각합니다. 흔히 브랜드를 강화한다라고 하면은 티비 광고, 되게 멋있는 브랜드 이미지 광고, 기업 이미지 광고 이런 걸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근데 아마존에서 생각하는 브랜드 구축은 좀 다릅니다. 여러분의 브랜드를 고객들이 확실하게 사랑하게 되고 재구매하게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한, 매출에 도움이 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걸 달성하기 위해서는 다섯 가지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제품과 브랜드에 대한 차별화입니다. 여러분의 그 브랜드는, 요즘의 소비자들은 전 세계 역사상 가장 까다로운 소비자들입니다. 그들은 인터넷을 통해서 여러분의 제품과 브랜드에 대해서 다양한 정보를 얻을 수 있고, 그리고 구매 시에 여러분의 제품의 품질, 브랜드에 대한 사람들의 평가, 신뢰성, 구매 시에 내가 얼마나 좋은 경험을 했는가, 그런 걸 다 골고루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내가 잘 모르는 브랜드 또는 신뢰할 수 없는 브랜드에서 싼 거를 사는 것보다는 조금 더 돈을 내더라도 내가 좋아하고 선호하고 또는 다른 사람들이 추천하는 브랜드를 구매하기를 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브랜드 가치는 여러분의 아마존에서의 비즈니스 성장에 가장 귀중한 자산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브랜드 인지도와 신뢰도겠죠. 여러분의 브랜드의 인지도와 신뢰도를 쌓을수록 고객들이 여러분의 브랜드를 반복 구매하고 추천하고 그럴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리고 만약 여러분의 새로 아마존에 진입하셨고 아직 인지도가 부족하다라고 하시면은 초기 구매 고객들에게 좋은 리뷰를 쌓 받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하셔서 그분들의 리뷰를 보고 여러분의 브랜드를 처음 고-, 접하는 고객도 아, 이거 믿을만 하구나 라고 구매할 수 있도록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의 브랜드를 차별화하고 인지도와 신뢰도를 쌓으시면은 자연스럽게 판매량이 증가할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단골 고객과 재구매 고객을 확보하는 과제가 있을 거고요. 그 더 나아가서는 이 단골 고객들이 여러분의 브랜드를 정말 사랑하게 되어서 다른 사람들에게 추천할 수 있다라고 하면 사실 더 이상 바랄 수 없을 만큼 좋은 상태가 될 것이다. 여러분의 매출이 계속 성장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 이어서 아마존에서 브랜드를 구축해야 되는 네 가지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지금까지 뭐 알겠고 브랜드 중요한 거 알겠고, 근데 왜 내가 아마존에서 내 브랜드를 구축을 해야 될까? 예를 들어서 내가 나는 정말 하이테크 패션 업체인데 그러면은 나는 아마존보다는 패션 잡지에 광고를 하고 싶다. 그런 생각 하시는 분들 있으실 겁니다. 물론 자원이 많으시다고 하면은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마케팅 하시고 브랜딩 하시는 게 당연히 좋죠. 그렇지만 우선순위를 생각해 보면은 아마존에서 브랜드를 구축해야 될 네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제품에 대한 노출의 기회를 확보하는 것인데요. 아까 대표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아마존은 삼억 명의 구매 고객이 있죠. 그래서 이 구매 고객의 막대한 트래픽을 활용을 해서 여러분이 기존에 잘 알려진 브랜드이시거나 신생 브랜드이거나 상관없이 여러분의 인지도를 쌓을 수 있는 기회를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다음 세션에서 이제 브랜드 등록 기능에 대해 소개해 드릴 건데요. 아마존에 여러분의 브랜드를 등록하시면 여러분의 제품 페이지에도 제품에 대한 상세한 콘텐츠를 넣을 수가 있고, 그리고 여러분의 브랜드 스토어를 아마존 내에 여셔서 거기서 여러분의 제품과 브랜드를 효과적으로 브랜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인지도와 초기 판매가 부족한 신생 브랜드라고 하면은 아마존 내 키워드 검색 광고 같은 솔루션을 통해서 되게 적은 투자로도 상당히 의미 있는 매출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러분의 브랜드가 아마존에서 판매되기 시작하면 그 다음부터는 아까 말씀드렸던 검색, 검색 결과 안에서 특히 자연 검색 결과 안에서 여러분의 브랜드와 제품의 순위가 높아질 가능성이 높아지고, 그러면 그걸 통해서 추가적인 판매 증가를 기대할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은 제품별로 적절한 판매 가격을 찾는 것입니다. 전통적인 유통 모델에서는 신생 브랜드들의 경우에는 가격에 대해서 통제권을 갖기가 정말 어려웠습니다. 대부분 유통 채널에서 가격을 결정할 수 있었죠. 그래서 일단 처음에는 유통 채널에서 마진을 많이 남기기 위해서 높게 판매를 하다가 만약에 좀 현금이 부족하거나 하면은 브랜드 가치 하락 이런 건 고려하지 않고 이렇게 좀 낮은 가격으로 판매를 한다라든지 그런 일들이 종종 발생을 했었죠. 예를 들면 샤넬처럼 우리는 절대 세일하지 않는다 이럴 수 있는 브랜드는 사실 많지 않았고요. 하지만 아마존에서는 브랜드가 셀러로 입점하기 때문에 가격을 직접 통제할 수 있고요. 심지어는 십오 분에 한 번씩 가격을 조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오케이, 내가 이 가격 이하로는 팔면 안 된다라는 그런 마지노선을 정해 놓으시고 계속 가격을 테스트를 하면서 어떤 가격을 맞췄을 때 나의 매출액과 이익이 모두 극대화될 수 있는가라는 적절한 그 최적의 그 포인트를 찾아내시고 그 가격으로 판매를 지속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여러분은 최대한 이익을 올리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깁니다.
세 번째, 저는 이게 가장 중요한 이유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품에 대한 솔직한 피드백인데요. 아마존 판매의 가장 중요한 이점 이유는 기존의 오프라인을 통해서는 여러분은 여러분의 제품을 산 고객이 누구인지, 그 사람들은 여러분의 제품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왜 샀는지를 알 수가 없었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설문조사 등등을 통해서 여러분의 제품에 대한 인지도와 브랜드 인지도 등등을 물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그렇게 했을 경우에는 일단 여러분의 고객을 찾기도 어렵고, 찾았다 하더라도 설문조사라는 포맷 때문에 그분들이 솔직한 대답을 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에 아마존의 제품 리뷰의 경우에는 실제로 제품을 구매한 고객 또는 아마존에서 인증된 리뷰어만 제품 리뷰를 남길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정말 솔직한 피드백, 내 제품을 정말 구매한 고객의 피드백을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 중에서는 여러분이 동의하기 어려우신 것도 있을 거예요. 왜 내 제품을 이렇게 몰라주지? 그럴 수도 있을 거고요. 근데 그게 시장에서 여러분에 대한 인식이다 라고 받아들이시고 그걸 여러분의 제품을 개선하는 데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는 내가 이런 용도로 생각하지 못했는데 고객들이 내 제품을 다른 용도로 쓰더라, 그런 게 발견이 되시면은 그걸 여러분의 또 새로운 마케팅 포인트로 삼으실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이거에 대한 좋은 사례는 다음번에 이제 스티글이라는 입점 기업의 사례에서 드릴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하나의 유용한 전략은 여러분의 경쟁사들의 제품에 대한 리뷰를 보시는 겁니다. 아마존 미국에서는 특히 이제 고객들이 되게 다양하고 솔직한 리뷰를 남기는 게 활성화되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경쟁사의 리뷰를 이렇게 읽어보시다 보면은, 아, 예를 들면 소비자에게 이런 해결되지 못한 니즈가 있는데 이걸 아무도 못 해결해주고 있구나, 그렇다면 내 거에 반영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걸 바탕으로 여러분의 제품을 개선하시면 그만큼 여러분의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는 방법이 될 겁니다. 다음은 이제 매출 증대인데요. 이제 신규 브랜드들의 경우에는 전통적인 소매업체 입점에서 판매하시는 게 정말 어려운 일이죠. 하지만 아마존에서는 어떤 기업이든 입점할 수 있고 그걸 통해서 초기의 성장을 위해서 필요한 충분한 판매량을 확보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이제 아마존을 활용해서 브랜드를 구축한 성공 사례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중국 기업 두 곳의 사례를 소개해드릴게요. 제가 중국 기업들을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한국에서는 아직은 좀 중국에 대해서 좀 이렇게 어, 무시하거나 좀 이렇게 우리나라보다는 떨어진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지만, 사실 아마존 안에서는 중국 기업들이 한국 기업들보다 훨씬 적극적으로 사업을 확장하고 성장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중국 기업들이 잘하는 카테고리가 이런 전자제품 카테고리인데요. 이 앵커라는 기업은 구글의 엔지니어였던 스티븐 양이라는 분이 부인이 아마존 셀링을 하는 걸 도, 도와주다가 저걸 부업을 하지 말고 내 직업을 삼아야겠다, 어, 성장 가능성이 엄청 크다라는 걸 알고 아예 중국으로 돌아와서 이런 휴대폰 배터리라든지 충전기라든지 이런 제품들을 만들어서 파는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아마존 내 브랜딩도 상당히 깔끔하게 잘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분들은 지금 현재 지난 주말 기준으로 아마존의 휴대폰 액세서리 부분의 베스트셀러 top 텐 중에 무려 네 개가 앵커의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분들은 이제 사업하신 지 꽤 오래됐지만 여전히 매년 빠른 속도로 성장하고 있고 매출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해외에서 나온다라는 소식도 보았습니다. 특히 이 창업자분의 이야기는 아마존의 고객들 리뷰는 우리 신제품을 만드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제품 소스가 된다, 정보 소스가 된다라는 의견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중국 기업의 한 사례인데요. 아마존에서 로봇 청소기 카테고리에서 베스트셀러 이, 삼 위 안에 들어가 있는 에코박스라는 기업입니다. 사실 로봇 청소기의 경우에는 아이로봇의 룸바라든지 이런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브랜드들이 있는데 그 브랜드들과 상당히 대등하게 경쟁을 하고 있고요. 심지어는 베스트셀러 십 위 안에 삼성이나 엘지 제품은 없습니다, 아직. 근데 이 에코박스는 이렇게 경쟁을 잘 하고 있고, 그래서 이 에코박스의 글로벌 마케팅을 하는 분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들에게 가장 큰 어려움은 그들은 중국 브랜드였기 때문에 해외로 나가서 진출하는 게 되게 어려웠었다. 근데 아마존과 협업을 통해서 우리도 이제 기존의 대형 브랜드들과 대등하게 경쟁을 하고 거꾸로 그들을 앞설 수도 있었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한국 기업의 사례 하나 보여드릴게요. 아마 처음 일찍 오신 분들은 사례 비디오로 보셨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코스알엑스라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코스알엑스는 아마존을 통해서 상당히 유명해진 한국의 화장품 브랜드이고요. 그래서 코스알엑스의 경우에는 아마존을 단순하게 그냥 온라인 유통 채널로 보는 게 아니라 미국 내에서 전략적인 통합 마케팅 채널로 인식을 하고 비즈니스를 하고 계세요. 그래서 고객들의 일반적인 지식에 대한 정보는 구글에서 검색을 하지만 제품 정보는 아마존에서 검색하기 때문에 아마존을 통해서 코스알엑스의 브랜드 가치를 더 높여야겠다, 올릴 수 있는 채널이다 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아마존의 브랜드에게 주어진 여러 가지 기능들을 활용을 해서 브랜드 스토리를 제대로 전달하고, 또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고객들이 제품에 대해 갖고 있는 새로운 니즈를 제품에 계속 반영을 하면서 고객들에게 코스알엑스는 계속 아마존 고객들과 소통하면서 제품을 발전해 나가는 브랜드다 라는 인식을 쌓는데 성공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프라임데이 기간에 전용 제품을 런칭을 했었고, 이 제품이 이제 를 통해서 평소에 대비한 매출이 세 배 이상 증가했고, 그리고 이 제품의 사례가 실제로 저기 보시는 것처럼 알루어나 보그 같은 뷰티 전문 매체들에 소개되는 그런 성과를 거두기도 했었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아마존에서 브랜드 구축하는 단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제 세션을 마무리할까 합니다. 아마존에는 flywheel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저희 제프 베조스 창업자가 창업 초기에 임원들과 회의를 하다가 냅킨에 그린 그림이라고 합니다. 이걸 좀 설명을 드리면, 보시면은 제일 먼저 위에 있는 낮은 판매 가격, 즉 아마존은 가격을 최대한 낮추기 위해서 처음부터 노력을 했습니다. 그렇게 하면은 고객들의 구매 경험이 좋아지겠죠. 물론 가격만이 모든 게 아니지만 어쨌든 그 경험이 향상이 되면은 그만 고객이 늘어납니다. 고객이 늘어나면 당연히 셀러, 입점 판매자도 늘어납니다. 판매자가 늘어나면은 제품도 증가하죠. 제품이 증가하면 고객들이 더 만족해서 더 많이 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원이 돌아가면서 아마존의 성장이 이루어지고, 이 성장을 통해서 또 다른 성장의 원이 생기는데, 그것은 아마존의 고정 비용, 예를 들어서 물류센터로 운영하는 비용이라든지 이런 걸 낮출 수가 있죠. 그렇게 되면 아마존은 가격을 더 낮출 수 있고, 그럼 고객들은 더 많이 오게 되고, 결국 이 두 가지가 선순환 이루면서 돌아가는 것이 아마존의 flywheel이라는 성장 모델입니다. 이거를 아마존 입점 브랜드에 적용해 볼 수 있는데요. 먼저 입점하신 다음에는 당연히 제품 등록과 브랜드 등록은 필수적으로 하셔야 될 것이고, 다음 세션에서 소개해 주실 에프비에이라는 아마존의 물류 서비스를 활용을 해서 여러분의 제품이 미국 내에서 이틀 내 무료 배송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태로 만들어 놓으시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는 고객들의 경험을 향상하기 위해서 여러분의 제품을 이제 얼리 리뷰 프로그램과 같은 아마존의 프로그램을 통해서 처음 리뷰를 많이 쌓고, 그 다음에 이런 브랜드 컨텐츠를 스토어를 통해서 전달하고, 그렇게 해서 고객들이 제품에 만족하고 구매를 하시게 된다고 하면은 더 많은 고객을 불러 모으기 위해서 이런 광고라든지 딜, 쿠폰 이런 걸 활용하셔서 적극적으로 마케팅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도 아마존의 flywheel이라는 이 성장 모델에 같이 편승해서 여러분의 브랜드와 매출을 성장시킬 수 있으실 겁니다. 네, 저희 아마존에서는 이제 그 모든 의사결정을 소비자에서 시작해서 소비자가 원하는 것을 기반으로 해서 그 거꾸로 돌아가서 우리의 전략을 세운다라는 그런 원칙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아마존에서는 고객에 대한 고객의 높은 만족도에 대한 집착이 되게 필요하고, 그걸 통해서 여러분 제품과 제품이 계속 혁신될 수 있도록 하시면 여러분의 성공도 충분히 이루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